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적은 테란이다. 경계해라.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네라짐은 준비를 마쳤노라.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것입니다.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나는 황홀.
연구 완료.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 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쳐라, 전사들이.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동맹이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죽기 딱 좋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나는 환영일 뿐.
아몬의 무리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아군이 막대한 피해를 받았다.
아몬의 은혜를 입었노라. 전투가 펼쳐졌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전투가 시작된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환영일 뿐. 전투가 시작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해라.
죽기 딱 좋은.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에 있어야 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도움을 바라는가? 재미있군. 에라짐의 검이다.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잘했다. 목표는 우리 것이다.
제법이군. 재미있군. 명령을 따르겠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공격을 시작하자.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천상석 다섯 개 중 세 개를 차지했습니다. 두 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 은폐를 할 줄 아는군. 우리도 맞추어 대응해야 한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아군을 보호한다.
동맹이 교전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
전투가 펼쳐져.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아몬의 울라르 파괴 작전이 절반가량 진행됐습니다. 서둘러 천상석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에 있어야 합니다.
천상석 세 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두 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했습니다. 아몬은 이제 그걸로 우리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예상한 결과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우리는 어둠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능력을 원하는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네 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하십시오.
전투가 시작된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멈추겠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도움을 바라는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이곳을 확보했다.
천상석들이 거의 다 과부하됐습니다. 어서 천상석을 활성화하십시오. 안 그러면 우리 모두 폭발 속에서 최후를 맞이할 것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명예는 하늘이 손, 저 준비가 끝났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시작된다.
공허의 힘으로 도움을 바라는 나는 환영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전투가 시작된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훌륭하군. 목표를 확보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전투가 시작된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의 가훈이 적을 만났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발견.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우리에게 무엇을 바...
시작.
명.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천상석 네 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승리는 우리 것이다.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